안녕하세요, 로미쌤이에요. 오늘은 남심저격 핑크핑크 러블리한 쿨톤 메이크업을 해볼게요. 자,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는 메이크업 시작할게요. 안녕 안녕. 어우, 쌩얼 미안. 요건 각질 제거 패드인데요. 더러운 노폐물이나 각질을 정리해줘서 짱이에요. 두통태야. 유명한 아벤느 미스트. 촉촉하게 자신있게. 세럼과 메이크업 베이스가 함께 있는 제품인데요. 두 가지를 믹스해서 발라줄게요. 유명한 레브론 이십사 시. 건성 피부에 좋대요. 피부를 커버해볼게요. 에코툴즈로 촉촉하게 발라발라. 신상 에스쁘아 뿌아 컨실러로 꼼꼼하게 발라줄게요. 아주 잘 보이는 기미와 잡티를 가려주고 피부톤을 밝혀볼게요. 하트하트 사랑해요. 로즈 브라운 아이브로우로 라인을 따라 눈썹을 일자 라인으로 그려줄게요. pressed 파우더로 눈가의 유분을 제거해줄게요. 입자가 고와서 맘에 드네요. 아이보리 색상의 섀도우를 발라준 후 쿨톤 핑크빛이 도는 섀도우를 발라줄게요. 언더에도 이쁘게 채워줄게요. 장밋빛 컬러로 눈썹 라인을 따라서 음영을 줘볼게요. 삼각존도 채워줄게요. 브라운 톤이 라이너로 눈꼬리보다 좀 더 길게 빼줄게요. 로미쌤의 생명을 불어넣어줄 시간이에요. 아주 화려하게 눈썹을 붙여볼게요.
꼼꼼하게 열심히 붙였다. 뷰러로 바짝 세워줄게요. 요건 넘나 이쁜 펄떼기. 눈가를 밝혀볼게요. 이뻐지려면 진지하게. 러블리한 핑크빛 크림 섀도우를 똥퍼프로 처발처발. 넘나 화사해. 요건 넘나 유명한 맥 립스틱. 형광빛이 도는 핑크립을 발라줄게요. 오늘도 러블리한 핑크 메이크업을 해봤는데요. 마음에 드셨나요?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할게요.
자, 안산에 사시는 소미님께서 저희 매장으로 이렇게 편지를 보내주셨어요. 정말 짱이죠? 너무 감동적이어서 제가 이렇게 영상에 한번 올려봤어요. 그리고 너무 깜찍하게 초등학생, 초등학교 오 학년이라고 하시더라고요. <laughs> 요거 맛있게 먹을게요. 너무너무 감사해요. 자, 이렇게 한 번도 사용하지 않은 그룹봉 제가 사용하겠습니다. 고마워요.